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고 있는 김민재, 27가 라운드 베스트 11에 선정되었다. 이로써 그는 독일 분데스리가에 뛰기 시작한 이후 처음으로 이 영예를 안게 되었다. 19일 한국 시간에 발표된 2023에서 2024 분데스리가 15라운드 베스트 11에서 김민재는 3-5-2 포메이션에서 중앙 센터백으로 이름을 올렸다. 분데스리가 사무국은 그를 괴물, The Monster이라고 표현하며 그의 탁월한 성적에 경의를 표했다. 김민재는 슈투트가르트전에서 놀라운 퍼포먼스를 펼치며 그라운드 전후방을 가리지 않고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었다. 뮌헨 동료인 해리 케인과 알폰소 데이비스와 함께 베스트 11에 이름을 올렸다. 그러나 경기에서 케인의 골을 도왔던 김민재의 도움 기록이 취소되어 아쉬움을 남겼다. 케인의 골을 위한 헤더를 성공시켰지만 이후 상대 수비수와의 공중볼 경합에서 헤더가 상대 수비수의 머리에 맞아 적절하지 않게 오프사이드로 판단되어 도움 기록이 무효화되었다. 김민재는 분데스리가 15라운드에서의 데뷔골을 기록한 경기에서도 주목받았다. 뮌헨은 슈투트가르트를 3-0으로 이기며 김민재의 데뷔골에 힘입어 승리를 거두었다. 이 경기에서 그는 헤더로 골망을 흔들어 나가면서 데뷔 전부터 탁월한 성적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김민재는 성공적인 성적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집중력이 흐트러져 실수를 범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최근 몇 경기에서의 패스미스로 인해 실점 상황이 발생한 적도 있었다. 하지만 김민재는 패스 성공률이 93%에 이르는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뮌헨의 빌드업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음을 입증했다. 특히 김민재는 상대 공격수 기라시에 대한 수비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기라시는 이날 경기에서 한 차례의 슈팅만을 기록하며 활약하지 못했고 김민재의 수비가 그를 제압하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되었다. 김민재는 지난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A에서 활약한 후 뮌헨으로 이적한 데 이어 높은 실적을 이어가고 있다. 이탈리아에서는 나폴리에서 주목받는 활약을 펼친 그는 세리에A 최고 수비수로 선정되기도 했다. 또한 국제 무대에서도 그의 뛰어난 실력이 인정받아 발롱도르 후보에 올라갈 정도로 큰 성과를 이뤘다. 김민재는 현재 UCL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16강에서는 라치오와의 맞대결에서 좋은 기억이 있다. 라치오를 상대로 한 경기에서도 김민재는 골을 넣으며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었다. 그의 성장과 활약을 바탕으로 뮌헨은 분데스리가와 UCL에서 높은 실적을 기대하고 있다.